자, Sprout Social에서 모든 SNS 통계를 한눈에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보고서 섹션으로 가면 각 플랫폼의 개별 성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유튜브 동영상의 성과도 볼 수 있죠. 거기 들어가면 각 동영상의 성과를 자세히 볼 수 있어요. 지금은 네트워크별 프로필을 보고 있는데 여러 네트워크의 프로필 성과를 한 번에 보는 게 좋겠죠? 방금 계정을 연결해서 아직 많은 데이터가 표시되지 않을 거예요. 시스템 메시지, 현재 연결된 프로필의 데이터를 수집 중입니다. 프로필 연결 이전의 데이터는 표시할 수 없습니다. 연결이 끊긴 프로필의 데이터는 제공할 수 없습니다. 날짜별 데이터도 아직 제공할 수 없습니다. 현재 데이터는 이십사 시간 내 수집되며 청중 성장 데이터는 삼 일 소요돼 즉시 제공 불가합니다. 여기서 인상, 참여, 클릭 등을 보여주는 데모 모드를 제공합니다. 다른 소셜 네트워크의 정보도 볼 수 있죠. 저는 하단에 유튜브에 관심 있어요. 각 영상 소스의 조회수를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간단히 모든 소셜 미디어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많은 사례와 기회가 있어요. 이상입니다.
자, Sprout Social 봇은 어떻게 작동하나요? 봇 메뉴로 가면 다양한 봇 템플릿과 빈 템플릿이 있어요. 여기서 우리가 주로 찾을 수 있는 건 봇이에요. X 플랫폼용인 것 같네요. 유튜브는 안 보이네요. 여기 고객 서비스라고 나와 있어요. 고객을 돕는 봇을 만드세요 라고 하네요. X에서 누가 연락하면 자동으로 답변해 주는 거죠. 리드 생성이라고 나와 있어요. 비즈니스 리드를 만드는 봇을 만드세요 라고 해요. 여기서 봇을 선택할 수 있어요. 프로필 선택하고 저장 누르면 돼요. 모든 디엠 허용을 선택하고 수락해요. 챗봇 이름, 설명 입력하고 저장해요. 보시다시피 많은 변수가 있어요. 이걸 맞춤 설정할 수 있고 기본은 연락 감사합니다예요. 그는 말합니다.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. 전에 함께 일했으니 대화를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. 사용자 클릭이라고 표시됩니다. 네, 아니요. 예라고 하면 친구야, 어떻게 도와줄까요? 피드백, 에프에이큐, 자료 상담 등이 있어요. 모든 메시지에 누군가가 수동으로 답변할 거예요. 이렇게 프로세스를 많이 자동화할 수 있어요. 그걸 제거할 수 있어요. 또한 제품 안내봇을 만들 수 있어요. 유용한 콘텐츠 공유 봇도 만들 수 있어요. 기타 등등. 기본적으로 챗봇 자동화가 될 거예요. 빈 템플릿을 만들고 변수를 추가하면 돼요. 예, 아니요, 템플릿 예시처럼요. 답변에 따라 다른 행동을 하게 설정해요. 네, 정말 간단해요.